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연금술사 므두셀라입니다. 소득이 많으면 국민연금공단에서 노령연금을 감액해서 지급한다고 하는데 어떤 경우에 얼마만큼 감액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므두셀라님, 소득이 있으면 노령연금을 무조건 감액하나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소득이 있다고 무조건 연금을 감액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10년 이상이 되면 60세 이후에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때 이제 현행법에서 노령연금을 받는 동안 소득이 있는 업무, 이게 중요합니다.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면 연금 개시 때부터 5년간 연금을 감액한다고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그러면 뭐가 소득이 있는 업무냐, 이게 중요한데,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다라는 말의 뜻은 노령연금을 수령하는 기간 동안에 국민연금 A값보다 소득이 많은 경우를 말합니다. 또 어려운 말 나왔습니다. A값은 또 뭐냐? A값이라는 거 용어 나올 때마다 좀 어려운데, 이제 쉽게 생각하면 이건 뭐냐 그러면 최근 3년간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들의 평균 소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 소득 월액이라는 게 들 개념들을 이때 사용하는데, 이게 평균 소득 월액이란 자기 소득에서 그냥 1,000원 미만 단위를 절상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2019년 현재 A값이 얼마나 되냐라고 하면 235만 6,670원 정도, 외우기 힘드시니까 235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 소득이, 자기 소득이 월 235만 원보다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연금이 감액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므두셀라님, 이자소득, 임대소득이 많은 사람도 노령연금이 감액되나요?
그러니까 감액 대상이 되는 소득의 종류라는 것들은 근로소득하고 사업소득만을 말합니다. 이 사업소득에는 당연히 이제 부동산 임대소득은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자소득이 많다거나 배당을 많이 받는다거나 국민연금 이외에 다른 연금소득이 많다고 해서 감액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사업소득하고 근로소득이 235만 원보다 많은 경우에 감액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므두셀라님, 노령연금 감액 시 필요경비는 공제해주나요?
근데 일을 해서 돈을 벌려다 보면 또 경비 같은 것들도 들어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빼줍니다. 먼저 이제 노령 월 평균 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간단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노령연금을 수령하는 본인의 근로소득하고 사업소득을 전부 더합니다. 여기서 이제 각종 공제 금액을 빼주는데, 근로소득 에서는 뭘 빼주냐면 총급여에서 근로소득 공제금액이라는 걸 빼주고요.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총수입에서 필요경비를 빼줍니다. 이렇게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에서 경비를 이제 공제하고 남은 금액을 그 해에 일한 월수로 나눕니다. 12달 다 일을 했으면 12로 나눈 거고, 6개월만 일했으면 6개월로 나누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소득을 산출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 그 12달 동안 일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총급여가, 그러니까 근로소득 공제전 급여가 3,944만 원, 월 300만 원 좀 넘는 금액이겠죠. 요거보다 많지 않으면은 감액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감액 대상에 포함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사업소득이 아주 많다거나 아니면 임대소득이 크든가 되게 기업에서 큰 연봉을 많이 받으시는 분 정도가 감액 대상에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므두셀라님, 소득이 있으면 계속해서 노령연금을 감액하는 건가요?
어느 정도 기간 동안 감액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노령연금 처음 수급 개시 연령부터 5년 동안 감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수급 개시 연령이라는 거는 본인이 출생하는 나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 본래 이제 국민연금을 처음 도입할 때는 60세부터 노령연금을 지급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조금씩 수급 시기가 늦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952년 이전 출생자인 같은 경우는 60세부터 노령연금이 수급되지만, 53년부터 56년생은 61세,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늦춰져서 1969년 이후 출생자인 경우에는 65세부터 연금 수급이 개시되고요. 이렇게 개시되는 연령부터 5년간 연금이 감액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시 당시에 이제 또 소득이 많았는데 또 이 5년 내에 또 소득이 줄거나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계속 감액을 하느냐 하면 그건 그렇진 않고요. 감액 기준 이하로 줄어들게 되면 그때부터는 정상적으로 노령연금을 수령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므두셀라님, 소득이 많으면 노령연금이 얼마나 감액되나요?
일단 소득이 많아서 이제 감액 대상에 포함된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감액되느냐 하면, 이건 이제 노령연금 지급 개시 사유가 발생한 시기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제 2015년 7월 29일 이전에 노령연금을 받기 시작하신 분들, 지급 사유가 발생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감액 비율이 어떻게 되냐고 하면 소득 크기랑 상관없이 일단 감액 대상만 되면 첫 해에는 무조건 절반을 감액합니다.
상당히 많이 감액하죠. 그러니까 감액 기준보다 10,000원이라도 많으면 무조건 절반이 감액되고요. 1,000만 원이 많아도 절반은 감액합니다. 그래서 금액 크기랑 상관없이 일단 감액 대상에 포함되면 첫 해는 절반을 감액하고요. 그 다음에는 40%, 그 다음에는 30% 해서 5년이 다 지난 시점이 되면은 정상적으로 수령하는 방식으로 해서 10% 단위로 이제 감액 비율이 조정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불합리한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소득이 많은 사람이나 소득이 좀 조금 많은 사람이나 이분들 동일하게 감액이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좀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2015년 7월 29일부터 감액하는 방식을 좀 소득에 비례해서 감액하는 방법으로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아까 A값을 초과한 소득, 그러니까 기준금액을 초과한 소득이 100만 원보다 100만 원 이하로 작은 경우에는 그 금액의 5%만 감액을 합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 많다고 그러면 5%면 5만 원 정도 감액되는 거겠죠. 그 금액이 그 정도 되고요. 그 1년 동안 감액을 하면 5만 원이라도 한 60만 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5년간 감액하면은 60만 원 곱하기 5 하면 한 300만 원 정도가 5년 동안 덜 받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100만 원을 초과해서 200만 원까지는 또 이제 5% 추가로 더 감액해서 10%를 감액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100만 원 단위로 감액 대상 비율을 5%포인트씩 인상해 나가서 최고 400만 원 이상인 경우에 25%까지 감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잘못하면 이제 연금이 전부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최고로 많이 감액하더라도 자기가 본래 받기로 되어 있던 노령연금에서 2분의 1, 그러니까 절반까지만 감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령연금을 140만 원 받는 분이라면 소득이 아무리 많아도 70만 원은 받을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감액 금액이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므두셀라님, 노령연금이 감액되는 것을 피할 방법은 없나요?
연금 받는 입장에서 자기 소득이 줄어드는 거가 기분 좋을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소득이 많다고 노령연금 감액하는 거 이거 상당히 억울한 일일 텐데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다른 방법은 없고요. 딱 한 가지 방법 정도가 있는데 뭐가 있냐 그러면 노령연금 수급 시기 자체를 뒤로 미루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를 연기연금 제도라고 하는데, 노령연금 수급 시기는 본래 자기가 받을 수 있는 나이로부터 최장 5년 정도 뒤로 미룰 수 있거든요. 이렇게 뒤로 미루게 되면 감액 기간을 다 건너뛰어 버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뒤로 미루는 대신 또 1년 연기할 때마다 연금액이 7.2% 정도 늘어나니까 5년 정도 연기하게 되면은 한 36% 정도 연금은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액 기간은 피해가고 늦추면서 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소득이 많으신 분들 또는 아니면은 자기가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연기 연금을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하튼 피해가는 방법으로 연기 연금이 있다라는 사실 정도를 좀 알고 계시면 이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소득이 많다고 연금이 감액되신다고 걱정하시는 분들한테 오늘 방송 내용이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방송 내용이 도움되셨다고 하시면 이제 행운빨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꾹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